이번에 배워볼 어휘는 물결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파입니다. 첫 번째 표현은 파고입니다. 여기서 파는 물결, 고는 높다. 풀어서 이해하면 물결의 높이를 의미합니다. 다음 표현은 파급입니다. 여기서 파는 물결, 급은 미치다. 풀어서 이해하면 물결이 미치다. 즉 어떤 일의 여파나 영향이 차차 다른 데로 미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로 파급하다, 파급되다, 파급력이 크다, 파급 효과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급을 공유하는 단어로 언급의 어는 말, 급은 미치다. 풀어서 이해하면 말이 미치다. 즉 어떤 문제에 대하여 말하다를 의미합니다. 주로 무엇에 대하여 언급하다, 언급되다, 언급을 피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파도입니다. 여기서 파는 물결, 도도 물결, 풀어서 이해하면 바다에 이는 물결을 의미합니다. 다음 표현은 파동입니다. 여기서 파는 물결, 동은 움직이다. 풀어서 이해하면 물결의 움직임을 의미합니다. 물리학에서 파동이란 공간의 한 점에서 생긴 물리적인 상태의 변화가 차츰 둘레에 퍼져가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파동은 횡파와 종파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진행 방향에 가로로 진동하면 횡파, 진행 방향에 세로로 진동하면 종파입니다. 따라서 물이 위아래로 출렁이는 물결파는 횡파이고, 공기가 압축과 팽창을 반복하면서 소리를 전달하는 음파는 종파입니다. 지진파에는 횡파와 종파 둘 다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전에 설명드린 전자기파는 횡파에 속합니다. 혹시 파동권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일본어 발음으로 파동권을 들어봤을 겁니다. 저는 어릴 때 파동권을 사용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저렇게 느리면서 큰 에너지를 한 곳으로만 전달하는 파동은 현재 물리학 지식과 과학기술로는 불가능합니다. 다음 표현은 파란입니다. 여기서 파는 물결, 란도 물결, 풀어서 이해하면 물결, 의미가 확장되어 순탄하지 아니하고 어수선하게 계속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나 시련을 의미합니다. 주로 파란 많은 삶, 파란을 겪다, 파란이 생기다, 파란이 일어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파란을 강조하기 위해서 파란만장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주로 생애가 파란만장하다, 파란만장한 삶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파문입니다. 여기서 파는 물결, 무는 무늬, 풀어서 이해하면 물결 무늬, 의미가 확장되어 어떤 일이 다른 데에 미치는 영향을 의미합니다. 주로 파문을 일으키다, 파문이 일고 있다, 파문을 몰고 오다, 파문에 휩싸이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문을 공유하는 단어로 지문의 지는 손가락, 무는 무늬, 풀어서 이해하면 손가락 무늬를 의미합니다. 다음 표현은 파상공세입니다. 여기서 파는 물결, 상은 모양, 공은 치다, 세는 형세, 풀어서 이해하면 물결 모양으로 공격하는 형세. 의미가 확장되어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되풀이하여 공격하는 형세를 의미합니다. 주로 파상공세로 무엇하다, 파상공세를 펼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상을 공유하는 단어로 형상의 형은 모양, 상도 모양, 풀어서 이해하면 모양을 의미합니다.
공을 공유하는 단어로 공격의 공은 치다, 격도 치다, 풀어서 이해하면 치다. 의미가 확장되어 상대편을 이기기 위한 적극적인 행동을 의미합니다. 세를 공유하는 단어로 형세의 형은 모양, 세는 형세, 풀어서 이해하면 일이 되어가는 모양을 의미합니다. 다음 표현은 파장입니다. 여기서 파는 물결, 장은 길다. 풀어서 이해하면 물결의 길이를 의미합니다. 비유적인 표현으로 충격적인 일이 끼치는 영향이나 그 영향이 미치는 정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주로 파장이 매우 크다, 파장을 불러일으키다, 파장을 몰고 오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